안녕하세요. 저번 시간에 우리가 에펙에서 출력한 이 파일을 한번 다시 열어볼게요. 열었을 때 이런 식으로 잘 작동을 했잖아요. 그럼 이거를 이제 에디터 툴에다가 한번 불러와 봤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VS Code를 사용하는데요. 여러분이 다른 툴을 쓰신다면 거기에서 불러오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코드만 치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코드를 보시면 일단 HTML 파일이고요. header 영역에서는 뭐 얘네가 자동으로 만들어준 스타일이 있는데요. 이거는 뭐 나중에 CSS로 빼도 되겠죠. 그리고 body 안쪽에 스크립트가 시작이 되는데요. 굉장히 길어요. 근데 이거는 압축한 건데도 이 정도 길이면 생각보다 꽤 무겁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얘를 이제 쭉 내려볼게요. 이 정도까지 내리면 이렇게 스크립트가 끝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스크립트가 닫히게 되죠. return으로 lottie를 주고 있고 이 상태에서 좀 더 내려보면 div id lottie라는 태그가 보입니다. 이 id에다가 lottie를 불러오는 거예요. 이 안에 캔버스를 만들고 그 안에 이 애니메이션 데이터를 넣어서 코드로 애니메이션을 구현하는 방식인데 이걸 만약에 바꾸더라도 뒤에서 설명 다시 드리겠지만 뒤에서 id를 바꾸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도 스크립트가 또 시작이 되죠. 그리고 var animation data라는 부분은 우리가 에펙에서 작업했던 그 애니메이션 자체를 이렇게 코드로 출력을 해준 거예요. 근데 여기가 JSON 포맷인데 이것을 지금 압축해 놨기 때문에 좀 복잡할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굳이 뭐 일일이 분석하지 않아도 됩니다. 저희는 이걸 건들지 않을 거니까요. 우리가 중요한 건 이제 이 영역이에요. var params라고 해서 이 영역을 좀 볼 건데 이 객체 영역을 봤을 때 현재는 컨테이너라는 게 있죠. 첫 번째로 이 컨테이너라는 것은 이 애니메이션을 어디다가 넣을 건지 그 위치를 정하는 건데요. 그 컨테이너 안에다가 캔버스가 생기는 거거든요. 혹은 SVG가 생깁니다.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런 식으로 정해요. 뭐 위에 건 제가 주석 처리를 했지만 document.getElementById를 써서 id가 아까 lottie였죠. Lottie로 쓰던가 아니면 query selector를 이용해서 jQuery 쓰듯이 샵 해서 lottie라고 쓰면 id가 lottie라는 태그 안에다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renderer라는 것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SVG 포맷인지 캔버스인지 HTML인지인데 주로 SVG랑 캔버스를 사용합니다. 대신 캔버스를 하면 CSS로 높이 조절하는 게 조금 다르고 이미지 처리 방식에 따라서 효과가 적용이 안 되는 것도 있어요. 저번 시간에 보여드렸던 에펙에서 기능 구현도에 대한 부분을 보여준 사이트가 있었죠. 그걸 참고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그 포맷에 맞게. 그리고 루프 같은 경우는 반복할지 말지예요. 여기는 boolean 형식이라서 true인지 false인지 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참이면 계속 루프가 되는 거고요. 거짓이면 그냥 한 번만 재생되겠죠. 그리고 autoplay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동 재생인데 이것도 true로 해주는 게 좋겠죠. 그리고 애니메이션 데이터라는 부분에서는 애니메이션 데이터라는 값이 들어있죠. 이 위로 보면 좀 전에 이 애니메이션 데이터라는 건 결국 이만큼의 JSON 코드를 말하는 겁니다. 얘가 통으로 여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나중에는 설명을 다시 드리겠지만 여기에 이제 경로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. 따로 이 JSON 파일을 뭐 ex.json 이라는 걸 가지고 여기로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anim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거기에 lottie.loadAnimation 해서 이 값을 params라는 것을 여기다 넣어줬죠. 그 결과적으로 여기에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잘 재생이 되는 겁니다. 얘를 한번 요소 보기로 한번 볼게요. 그러면 lottie라는 id 안쪽에 svg라는 게 생겼죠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쭉쭉 열어보면 이렇게 path 영역에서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게 보일 겁니다. 근데 이렇게 계속 여기가 변환되고 보이는 게 좀 그렇다면 캔버스로 바꾸셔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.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캔버스로 변환을 하고 다시 한번 보면 여기가 이렇게 캔버스라는 것으로 통으로 들어가게 되죠. 그 안에 있는 어떤 게 움직이는지는 볼 수가 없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마쳤고요. 이 부분은 데모라는 파일 가지고 제가 그때 에펙에서 뽑을 때 데모라는 옵션을 클릭해서 뽑은 거잖아요. 이렇게 복잡한 것들을 CSS랑 HTML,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JSON 형식의 데이터까지 따로 분리해서 얘를 좀 더 보기 편안하게 바꾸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배워보겠습니다.